오늘 하이라이트 나갑니다. 요것만 오늘 알고 가셔도 시그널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뒤집어지는 거. 자, 우리 일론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우리한테 해로운 존재인가? 이로운 존재인가? 일론머스크 싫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을 올려줄 사람 누구예요? 세력들 스피커 일론머스크. 자, 페이팔 마피아 일론 머스크가 뿌린 창업 유전자. 오늘날 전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 누구예요? 테슬라. 근데 테슬라가 어떻게 됐어요? 테슬라에서 일을 하다가 뭐 임원, 간부들 그런 분들이 밖에 나가서 스타트업으로 창업을 시작한 겁니다. 테슬라 출신 창업한 스타트업이 현재 60여 개 된다. 자, 그럼 페이팔 마피아는 뭐고? 요거 뭐 스타트업 60개는 또 뭐고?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페이팔이 2002년도에 이베이에 15억 달러, 하나로 뭐 1조 6천억이라고 합니다. 매각이 되면서 돈방석에 앉았어. 몇 명이 앉았어요? 14명. 그게 누구예요? 우리 14명. F4가 아닌 F14. 자, 뭐 1번 피터틸, 일론머스크, 뭐 유명한 애 다 있죠. 너무 뭐 배우처럼 생겼네요. 잘생겼어요. 자, 이분은 좀 햄버거를 좋아하게 생기셨고, 자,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고 이 사람들이랑 비트코인 시장이랑 뭔 관련이 있냐 말씀드릴게요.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이 14명이 돈방석에 앉았어. 페이팔이 2002년도에 이베이를 15억 달러 팔면서 14명이 15억 달러를 나눠 가진 겁니다. 지분만큼. 그러면서 정기적으로 또 만나. 다 친구들이야. 그리고 또 친해. 그래서 서로의 사업 아이디어 공유도 하고 아이디어가 좋으면 그 자리에 투자도 결정해. 야, 일론머스크 너 테슬라 너무 좋아 보이는데? 내가 투자할게. 투자해버려 그냥. 돈이 많으니까. 그래서 유대관계를 유지하면서 이들이 있던 곳이 어디다? 실리콘밸리. 14명이 실리콘밸리에 있으면서 막강한 영향력을 구사하고 그룹처럼 이렇게 구성이 된 겁니다. 쉽게 말해서 권력 집단이 된 거죠. 실리콘밸리 이퀄 누구예요? 마피아, 페이팔 마피아 14명 얘네. 그래서 그중 14명 중에 또 대표적인 사람 누구예요? 페이팔 공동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 피터틸. 피터틸 제 영상 보시면 많이 나왔습니다. 이오스 블락원 투자한 사람 누구예요? 100억 달러? 피터틸. 불리시 거래소 공동 CEO 일론머스크, 천재 엔지니어 맥스 레브치, 유튜브를 만든 엔지니어 스티브 첸.
유튜브를 만들었어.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거 뭐예요? 유튜브. 우리 코인 이슈가 본업이 바뀌게 돼버린 유튜브. 만든 사람 엔지니어 스티브 첸까지 14명 중에 속했다는 거. 채드 헐리, 뭐 링크드인까지, 레이드 호프먼, 페이팔 뭐 성공 이후에서 다 14명이 미국에서 한 자리씩 맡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 구글이 어떻게 돼요? 유튜브는 구글이 인수했고 링크드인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했습니다. 그냥 뒤집어져요. 얘네들 만든 것들 다 유튜브, 구글이 인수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하고, 테슬라는 여전히 있고 스페이스X까지, 뭐 솔라시티 이런 것까지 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는 딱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 돼. 이미지가 매칭이 돼야 돼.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자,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일단은 페이팔이라는 그 기업을 14명이 공동 창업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2002년 이베이에 15억 달러에 팔렸어요. 한화로 1조 6천억 팔렸는데 그 14명 멤버들이 어떤 애들인지 싹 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이랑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자, 1번 피터틸. 이 사람 페이팔 CEO 공동 창업자고 페이팔 때 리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페이팔 3.7% 지분을 갖고 있었고 그 지분 매각한 돈으로 뭐를 만들었냐? 클라리움 캐피탈이라고 헤지펀드를 만들었어요. 그것도 성공적으로 안착을 시켰고, 그리고 그때 페이스북이 그냥 지금 페이스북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냥 뭐 쩌리, 뭐 이렇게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뭐 옛날, 아, 좀 위험하다. 하여튼 수준 낮은 뭐 SNS. 예를 들어서 그때 페이스북을 투자해. 야, 그걸 왜 사? 다른 거 사겠다 나 같으면. 그런 분위기일 정도로 비난을 받으면서 페이스북에 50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초기 투자자죠. 이사회에 참석도 했어요, 페이스북. 근데 그게 어떻게 됐어요? 페이스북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전 세계 지금 78억 명 인구 중에 76억 명이 사용을 하고 있죠. 페이스북, 왓츠앱, 인스타그램 다 통틀어서. 그런 페이스북을 50만 달러에 투자를 해서 10억 달러에 팔아버렸어요. 엄청난 투자 이익을 안겨줬죠. 자, 피터 틸이 트럼프 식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보수파입니다. 보수파기 때문에 트럼프 때 굉장히 영향력을 많이 내세웠다. 지금은 이제 좀 힘이 약해 빠져졌죠. 왜? 바이든 때문에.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팔란티어 보안 분석 기업이라고 우리 미국 9.11 테러 있었죠.
그때 팔란티어 9.11 테러 이후에 팔란티어 보안 분석 기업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를 상장시켜서 20억 달러 수익을 달성하는 해안까지. 자, 팔란티어가 어떤 그 분석 기업이냐면 페이팔 초창기 때 그 러시아 마피아들의 그 사기 거래를 막기 위해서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보안 프로그램이 팔란티어 빅데이터 분석의 시초가 됐어요. 쉽게 말해서 팔란티어가 이제 어떤 그런 기업이냐면 뭐 테러에 대처하는 최첨단 그 시스템을 보유한 게 팔란티어라고 해요. 뭐 범죄 탐지 기술도 마찬가지고 범죄를 탐지하고 테러에 대처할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 9.11 테러 때 우리 오사마 빈라덴 알고 계시죠? 미국 정부가 수년간 찾아 헤맸어. 그래도 못 찾았어. 근데 누가 찾았다? 팔란티어 빅데이터 분석 덕분에 알아내서 빈라덴 제거까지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한 겁니다.
온수기류님 슈퍼채팅 2만원.
빈라덴을 얘는 팔란티어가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고 팔란티어 고객 명단에도 누가 들어가요? CIA, FBI, 뭐 나사, 정보기관뿐만 아니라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JP모건, 미국 뭐 4대 은행들 다 들어가. IBM까지 민간 대기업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팔란티어 엄청 커졌죠. 그래서 부는 뭐 상관없이 명예까지 가진 게 누구다? 피터틸. 근데 그 피터틸이 비트코인 투자에도 미친 듯이 최근에 뭐라고 그랬어요? 피터틸이 본인이 비트코인 가치에 대해서 낮게 본 거에 대해서 너무 후회한다. 예전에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한 게 너무 후회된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피터틸이 이오스 블록원 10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불리시 거래소에. 그리고 또 어디에 투자를 해요? 비트메인. 비트메인 누구예요, 우리? 세계 3대 중국 채굴업장이죠. 비트메인, 가나안, 이방거지. 비트메인에 투자를 합니다. 그럴 정도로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은 게 누구다? 피터틸. 자, 두 번째. 이 사람. 지금 잔을 들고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 사람, 안경 쓰고. 이 사람이 맥스 레빈이라는 사람인데 페이팔 공동 창업자라고 해요. 최고 기술 책임자를 역임하면서 페이팔의 뭐 부정행위 방지를 노력에 뭐 기여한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페이팔을 매각한 그 돈으로 슬라이드라는 사진 공유 기업을 창업합니다. 슬라이드. 근데 이 기업을 누가 인수해요? 1.82억 달러에 구글이 인수를 해. 2010년도에. 그러면서 레빈은 자연스럽게 구글 엔지니어링 부사장으로 취업합니다.
하나같이 그냥 다 한 자리씩 하죠. 근데 좀 이따가 슬라이드를 버려, 구글이. 버리고 나서 레빈도 나오게 되죠. 왜? 방향성이 안 맞으니까. 기분도 안 좋았을 거고. 그러면서 새롭게 데이터를 뭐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만들려는 프로젝트의 자금을 지원하는 뭐 HVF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YELP 해가지고 금융기술 서비스 회사인 AFFILM, 뭐 에이프림을 창업했는데 이 회사가 뭐냐? 우리 지금 미국이라던가 전 세계적으로 어떤 결제가 지금 유행 중이에요? 먼저 구매하고 결제는 나중에 하는 후불 결제. 호주, 뭐 미국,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행하고 있죠. 우리 네이버에서도 후불 결제 지금 시행하죠. 다 그게 그런 전 세계적인 움직임에 따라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 후불 결제 유망한 회사를 차린 게 누구다? 맥스 레빈. 올해 1월 달에 상장 성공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일론머스크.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지. 1999년도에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고 있는 금융 서비스 및 뭐 이메일 결제 회사 X.com이라고 있었다고 합니다. X.com이랑 페이팔이랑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피아에 참여하게 됐고 이베이 매각 당시 최대 주주였다고 해요. 일론 머스크가. 뭐 1.65억 달러 가장 많은 수입을 발생했다고 하고 그 돈으로 뭐를 했냐? 2002년도 스페이스X를 창업합니다. 우리 우주 가려면 이제 스페이스X 거쳐서 가야 되죠. 2008년도에는 전기자동차 회사 전 세계 1위 그냥 top class 테슬라를 창업합니다. 2013년도에는 로스앤젤레스, 뭐 샌프란시스코 간 새로운 교통 솔루션이 뭐 하이퍼루프 기술을 제안하기도 했고 지금 상태가 어때요? 일론머스크? 전 세계 시가총액 1위 테슬라, 그리고 조만장자 등극했죠. 전 세계 부호순위 1등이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CEO였는데 2등으로 끌어내렸죠. 제일 성공한 거 누구다? 일론머스크. 그리고 앞으로도 비전 발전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게 스페이스X, 우주 관련 사업, 그리고 전기 자동차, 앞으로 전기 자동차가 중심이 될 거죠. 그 두 개의 회사를 갖고 있어. 일론머스크. 중요한 겁니다. 자, 네 번째. 루크 노색. 가운데 모서리에서 이렇게 좀 음흉하게 쳐다보고 있으신 분. 이분이 루크 노색인데 이분도 페이팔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명이죠. 피터틸, 일론머스크, 그리고 켄 하우리. 켄 하우리가 이분. 둘이 친구입니다. 일론머스크, 피터틸 1번, 3번, 4번, 5번 둘, 넷이 대학교 친구예요. 지금 친구여서 같이 붙어있죠. 이렇게 표정도 똑같고. 둘이 뭐 이렇게 좀 표정이 안 좋아. 친구끼리 지금 붙어있죠. 자, 넷이 대학교 친구인데 일리노이 대학교에 있었다고 해요. 일리노이 시카고 아시죠? 그 뭐지? 영화? 기생충 보면 뭐 일리노이 그 대학교.
페이팔에서는 마케팅, 뭐 전략 부사장을 역임했다고 합니다. 루크 노색이. 자, 루크 노색은 페이팔 판 돈으로 뭐를 했냐? 피터 틸이랑 그리고 켄 하울이랑 얘랑 셋이서 샌프란시스코에서 벤처 캐피탈 파운더스 컴퍼니를 설립했다고 합니다. 근데 파운더스 컴퍼니가 어떤 회사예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 관련 기업이 파운더스 컴퍼니. 앞으로 자동차가 하늘을 날게 될 건데 그 회사를 설립한 게 누구다? 루크 노색, 그리고 피터 틸, 그리고 켄 하우리. 쉽게 말해서 얘네 페이팔 마피아 14명이 속한 회사들, 기업들이 앞으로 전 세계 기업들, 전 세계 뭐 기술들, 금융들, 시장을 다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얘네 14명이. 자, 5번 켄 하우리. 같이 친구라고 말씀드렸죠. 켄 하우리, 뭐 루크 노세, 피터 틸, 일론머스크 대학교 친구, 일리노이. 얘는 페이팔에서 최고 재무 책임자를 했다고 합니다. CFO를 역임했고 페이팔을 매각하고 뭐를 했어요? 이베이로 들어갔습니다. 얘는 기업 개발 책임자로 일하다가 2004년도 클라리움 캐피탈 부사장으로 이전합니다. 클라리움 뭐예요? 어디예요? 아까 우리 피터 틸이 만든 클라리움 캐피탈 헤지펀드, 거기에 부사장으로 들어갑니다. 부사장으로 들어간 겁니다. 켄 하우리가. 그러면서 2012년도에는 다양한 뭐 전문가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 토프 뭐 엑스퍼트, 이걸 창업해서 잘 나가고 있다고 해요. 켄 하우리. 지금 5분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다 뒤집어진다는 거, 한 자리씩 하고 있다는 거. 자, 여섯 번째. 이분 이름이 데이비드 색스인데 죄송합니다. 이거 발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데이비드 섹스. 예, 요거 그 발음을 조심하셔야 돼요. 좀 생긴 것도 좀 이렇게 야하게 생겼죠. 이렇게 파해가지고. 자, 데이비드 색스는 어떤 일을 했냐? 지금 경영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에서 근무를 하다가 페이팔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데이비드. 그래서 페이팔에서 최고 운영 뭐 책임자, 스카우트 그런 쪽 관련 일을 한 게 누구다? 데이비드. 근데 잘생겼죠. 잘생겼는데 페이팔을 판 돈으로 어떻게 됐다? 헐리우드로 떠나서 2005년 골든글러브 수상 후보에 오른 뭐 Thank You for Smoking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거를 제작하는데 뭐 자금을 조달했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어떤 얘기예요? 연예계, 뭐 헐리우드 연관되어 있는 게 누구다? 데이비드 색스.
그냥 페이팔 마피아는 어느 분야든 다 연관돼 있어. 뭐 헐리우드, 연예계까지 다. 그 다음에 족보 사이트인 제니컴을 창업해서 사무실에서 뭐 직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향상시킬 수 있는 링크드인을 창업한다. 링크드인을 창업합니다. 얘가 같이. 2012년도에 누가 링크드인을 12억 달러에 인수를 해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가 링크드인 그 가능성을 보고 2012년도에 12억 달러에 인수를 해. 근데 링크드인 창업한 건 누구다? 데이비드. 자, 7번. 이게 가면 갈수록 이름이 좀 껄쩍지근합니다. 19세를 좀 걸어야 될 수 있을 정도로. 얘는 이름이 키스 라부아입니다. 딱 봐도 그 키스를 잘하게 생겼죠. 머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훤하셔가지고. 6번, 7번 이름이 죄송합니다. 키스 라부아는 이제 어떤 역할을 했냐면 페이팔에서 운영 부사장을 맡았습니다. 뭐 비즈니스 개발도 하고 공공 업무 대응 업무 책임을 했던 게 누구다? 키스 라부아. 페이팔을 이베이에 매각하고 나서 키스 라부아가 이제 어떤 걸 들어가요? 링크드인. 그리고 맥스 레빈이 창업한 슬라이드 아까. 그리고 전자결제에서 누구 있어요? 스퀘어. 트위터의 잭 도시가 창업한 그 스퀘어. 경영진으로 근무를 합니다. 뭐 스퀘어까지, 슬라이드, 뭐 링크드인 안 들어간 데가 없죠. 그래서 지금 뭐 있어요? 벤처 캐피탈 회사인 뭐 코슬라 벤처스의 파트너이면서 YLP와 뭐 XOM 여기서 이사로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키스 라부아. 뒤집어지는 형님. 자, 8번 우리 후덕한 형님. 미국 맥도날드 가면은 햄버거를 먹고 있을 것 같은 우리 후덕한 형님. 이름 뭐예요? 리드 호프만. 이 형님은 뭐예요? 결과는 안 좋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제 세계 최초 소셜 네트워크라 불리는 소셜넷. 그 회사에서 이사회 일원으로 일하다가 페이팔 COO를 역임하게 됩니다. 역임하는데 실리콘밸리에서 이분이 어떤 분이에요? 가장 발이 넓은 사람. 인맥왕. 후덕하니까 많은 사람들이랑 밥을 먹고 인맥을 넓혀야 돼. 하루에 막 6끼를 먹어. 왜? 너무 많은 사람들 만나니까 6끼, 7끼를 먹을 수밖에 없어. 식사 예약 자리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턱이 2개가 되는. 발이 너무 넓어. 2002년 12월 비즈니스 소셜 네트워크 링크드인을 공동 창업한 게 누구다? 리드 호프만. 이 사람. 링크드인 같이 창업해버려. 왜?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창업하는데 걸리적거릴 게 없어. 인맥이 뒤집어집니다. 자, 2011년 5월 상장에 성공합니다. 링크드인. 23.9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확보하게 돼요.
그리고 페이팔 마피아 중에 맏형이라고 합니다. 제일 나이가 많으면서도 인맥도 넓고 영리해. 그리고 운도 좋아. 또 착해. 후덕하죠. 턱이 두 개이신 분들은 착합니다. 햄버거를 많이 먹어도 착해요. 천사 투자자로 칭송을 받기도 했다고 해요. 그게 누구다? 리드 호프만. 자, 아홉 번째. 젊죠? 뭐 이게 추리닝 하다 지금 BIC 메리아스 하나 입고 왔는데 이름 뭐예요? 로엘 보타. 이 사람은 배우라고 합니다. 배우 출신. 잘생겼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 배우, 진짜 배우 출신이라고 하고 페이팔에서 어떤 역할을 했냐? 재무 책임자로 페이팔을 이베이 매각할 때 협상을 주도한 게 누구다? 로엘 보타. 2002년도 이베이한테 매각할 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비싸게 이렇게 돼서 협상을 주도한 게 로엘 보타. 얘가 스탠포드 경영대학원 졸업하기 전에 페이팔을 입사했습니다. 그래서 기업개발 책임자 역할을 한 게 누구다? 로엘 보타. 페이팔 매각하고 로엘 보타는 뭐 벤처캐피탈 2003년도에 파트너로 입사해서 계속 근무 중이라고 해요. 이분 잘생긴 분. 자, 10번. 아, 죄송합니다. 9번이 이 사람이었네요. 안경, 선글라스. 자, 10번. 이 사람, 메리아스. 러셀 시몬스. 페이팔의 주요 소프트웨어 개발자 역할을 했고, 페이팔을 매각하고 나서 제레미 스톨러맨과 YELP를 공동 창업하고 2010년까지 YELP CTO를 역임했고, 자, 11번. 이 사람, 코수염. 자와드 카림. 페이팔에서 실시간 사기 방지 시스템을 구축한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페이팔 매각하고 어떻게 들어가요? 카림. 그리고 뭐 채드 헐리. 채드 헐리가 뭐 페이팔 최초 로고를 만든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스티브 첸. 스티브 첸 누구예요? 페이팔 동료이자 초기 페이스북 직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뭉쳐서 뭐를 만들어요? 2005년도에 동영상 공유 사이트, 지금 전 세계 동영상 1등 플랫폼 유튜브를 창업합니다. 지금 코인이슈가 방송하고 있는 유튜브 창업합니다. 유튜브까지. 전 세계 기업들, 기관들, 뭐 세력들, 아니면 뭐 인맥, 할리우드 연예계까지 꽉 잡고 있는 거 누구다? 페이팔 마피아. 자, 12번 제레미 스토펠먼. 페이팔이 X.com을 인수하는 동안 엔지니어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엔지니어링 부사장으로 선임을 했었고, 페이팔을 매각하고 나서 뭐 자기가 그 독감에 걸려가지고 몸이 아팠다고 해요. 근데 이제 괜찮은 의사를 찾기가 힘든 거야. 힘들어서 그 전 동료인 러셀 시몬스랑 같이 해가지고 2004년 온라인 리뷰 사이트인 YELP를 창업한 게 누구다? 제레미 스토펠먼.
자, 지금 피터 틸부터 시작해서 제레미 스토펠먼까지 14명. 어떤 분들인지 싹 다 정리를 해드렸죠. 이거랑 비트코인이랑 뭔 상관이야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자, 페이팔 마피아 14인이 정기적으로 만나서 교류 및 투자했다고 하죠. 그리고 실리콘밸리 막강한 영향력 발휘하는 게 누구다? 페이팔 마피아. 권력 집단 형성한 것도 페이팔 마피아 14인. 뭐 알리바바 뭐 그 도둑해가지고 몇 인이죠? 14인인가 그것도? 60인인가? 자, 페이팔에서는 현재 지금 테슬라가 인재 양성소 역할을 담당한다고 해요. 옛날에 페이팔 마피아 14인이 있었으면 지금은 누가 있다? 테슬라에서 인재들이 다 나와가지고 양성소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누구다? 테슬라. 옛날 페이팔 역할을 하는 게 테슬라. 테슬라에 나와서 성공한 창업자들이 지금 다수 출연한 게 지금 스타트업만 60여 개라고 합니다. 자, 이게 비트코인 시장은 왜 중요할까? 14명이 속한 기업들, 기관들 뭐 다 14명들이 친구입니다. 친구고 피터틸, 일론머스크, 나머지 12명 다 비트코인 투자 간접적, 직접적 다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움직여 하늘을 나는 자동차, 전기차, 우주로 가는 스페이스X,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 뭐 페이팔, 세계 1대 보안기업, 최고 보안기업 팔란티어까지 다 갖고 있어. 링크드인까지, 결제업체 페이팔까지, 페이스북 연관돼서 SNS 플랫폼까지. 얘네들이 비트코인 간다 안 간다 하면은 가는 거고, 안 간다 하면 안 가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 중에 누구예요? 일론머스크, 피터 틸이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 중요성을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리콘밸리에서 얘네들이 간다고 하면은 무조건 비트코인은 갈 수밖에 없다. 자, 페이팔, 팔란티어, 링크드인까지, 스퀘어까지, 우주로 가는 스페이스X. 전 세계 뭐 있어요? 전기 자동차 시장 1위 테슬라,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까지, 페이팔 마피아 14인이 존재하는 이상 비트코인의 미래는 휘황찬란 그 자체. 자, 14명 페이팔 마피아가 존재합니다. 우리 그 실리콘밸리에 14명의 페이팔 마피아가 존재하고 이 14명이 각자 미국, 전 세계 기업들, 기관들, 앞으로 우리 4차 산업혁명을 핵심을 책임져줄 14명입니다. 피터틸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맥스 레빈, 일론머스크, 루크 노세, 켄 하우리, 데이비드 섹스, 키스 라부아, 리드 호프만, 로엘 보타, 러셀 시몬스, 자와드 카림, 제레미 스토펠먼, 그리고 마지막은 없죠. 14명까지. 페이팔 마피아 14명이 정기적으로 만나서 교류 및 투자하는 거 누구다? 실리콘밸리 권력 집단 형성한 거. 페이팔, 팔란티어, 링크드인, 스퀘어, 우주로 가는 스페이스 X까지 전세계 전기자동차 시장 1위 누구예요? 테슬라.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까지. 하늘을 나는 전기자동차. 그리고 세계 1등 보안 전문 분석 기업 팔란티어까지. 세계 결제 최대 시스템 기업 페이팔, 링크드인까지. 마피아 14인이 존재하는 이상 비트코인의 미래는 휘황찬란 그 자체. 비트코인 딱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